안녕하세요. 큰그림의 영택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인 12월 24일이고요. 학급 초등학생인데 발표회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려고 합니다. 차 막힐까 봐서 출근 시간이라 좀 일찍 좀 가려고요. 마음 편하게 일찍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, 가보겠습니다.
얼른 일하자.
해 뜨는 걸 좀 보니 예전에 여기 공사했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. 춥기도 하고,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도 제가 일을 했었거든요. 그때 영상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네요. 다행히 뭐 감사하게도 일이 바빠져서 이렇게 잘 하고 있는데 한계점에 자꾸 다다라서 문제가 생길 상황이 자꾸 생깁니다. 이게 다른 외부의 렌탈이었으면은 아마 안 했을 텐데 제자 학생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. 발표를 하고 바로 빼서 나올 예정이거든요.
9시예요?
네, 예.
예, 그러면.
네, 오늘 12월 30일인데요. 드럼 설치하러 나가고 있습니다. 점심시간 이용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하고 다시 수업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원래 이런 거 안 찍으려고 했는데 남기는 거는 이렇게 이제 저희 어떤 부수적인 수입인데 이런 부분들은 다 투자로 합니다. 오다를 내놨고요. 장비 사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계속 업그레이드라고 해야 되나요? 그 비용으로 이제 충당해서 써요. 그 비용이 이제 계속 늘고 있어서 걱정이긴 한데 물건들도 많아지고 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나오는 매출은 다 투자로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제가 드럼이 많은 이유 중에 이런 거를 한 5년 전부터 계속 해가지고 그래서 장비를 자꾸 늘렸어요. 사실 장비가 너무 많이 있어서 안 해도 되긴 하는데 또 다른 이유가 또 몇 가지가 있거든요. 있어서 장비를 구입을 합니다. 올해 장비만 4천만 원이 넘을지 모르겠네요. 어떻게 보면 이게 경쟁력이 될 수도 있고 언제 어떻게 이게 필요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저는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무리해서가 아니라 내가 여유 자금이 있고 이제 이럴 때 투자를 해놓는다는 생각입니다. 지금 들어오는 물건들은 당장 쓸 거는 없고 지금 갖고 있는 부분입니다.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대부분 여기 제품들 다 수입이거든요. 근데 지금 요즘에 달러가 엄청 올라가고 있어서 가격이 한번 뜰 겁니다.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가격 인상이 어차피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계속 꾸준하게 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 사놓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제가 하는 사업 쪽에 렌탈이랄지 뭐 이런 부분에 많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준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 닥치는 거와 준비 안 된 상태에 닥치는 거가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다른 상황에 준비를 좀 해둔다. 이렇게 여유가 있을 때 조금이라도 해둔다. 안녕하세요. 드럼 렌탈 빨리 하고 들어가야 돼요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이렇게 해서 그럼 회수를 마쳤고요. 짬짬이 하고 있습니다. 매출은 13만원이고 이거는 또 장비 사는데 다 쓸 거예요. 저의 수입이지만 수입이 아닌 거가 됩니다. 다 장비 투자를 하기 때문에. 네, 그리고 이제 빨리 들어가서 그다음 수업을 해야 돼요. 아주 가끔씩 있는데 많이 써도 걱정, 없어도 걱정, 딱 그 상황입니다. 네, 가까운 곳이라 이렇게 되는 거고, 거리가 멀면 하지 말던가 아니면 그냥 드럼채로 빌려주는 것만. 제가 출장은 시간이 안 돼서 안 될 것 같아요. 복귀하겠습니다. 4일날에 사고를 냈거든요. 혼자서.
네 알바비 날린다.